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적인 사태로 인한 현재 일본의 경제 상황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월 일일 일본의 네 개 대형 백화점 업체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사태로 백화점 매출이 역대 최대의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미츠코시는 팔십일 점 삼 퍼센트 감소, 다이마루는 칠십구 점 일 퍼센트 감소, 다카시야마는 칠십사 점 사 퍼센트의 엄청난 감소폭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전례 없는 삼월의 감소에 비해서도 더 큰 감소폭이며 오월에는 더 악화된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엠비씨 니코증권 자료에 따르면 일본 상장기업 백구십구 개 회사는 올해 일 분기 순이익이 전년 대비 육십칠 퍼센트가 감소되었다 하는데요. 전체 기업으로는 마이너스 칠십팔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전세계 평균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 비해서도 매우 큰 폭의 하락인 셈입니다. 일본은 비상사태 선언이 시작된 사월 이후에는 더 큰 폭의 경제 하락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 내수시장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관광업 역시 한국의 불매가 시작된 작년 칠월 이후 큰 폭의 하락세를 겪고 있는데요. 올해 삼월 이후 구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관광객 매출 하락으로 인해 호텔과 료칸을 비롯한 관광업계 줄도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 관광객을 통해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던 쇼핑몰들과 비즈니스 호텔들 역시 큰 적자로 도산 위기에 내몰리고 있는데요. 오사카와 홋카이도에서 스물일곱 개의 호텔을 운영하던 더블유비에프 호텔이 사월 말 천칠백억 원이 넘는 부채를 안고 도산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관광사업은 물론 일상생활에 관련된 음식점과 상점 등이 구십 퍼센트 이상 휴업 상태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에 관련된 종사자들 역시 무급으로 자택에서 대기하는 경우가 대다수인지라 오월 이후 경제적 피해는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의 이천십팔 년 외국 관광객은 삼천백십구만 명이며 삼천오백만 명을 목표했던 이천십구 년에는 오히려 관광객이 줄어 간신히 삼천만 명을 넘겼습니다. 일본의 이천십팔 년 외국인 관광 수입은 오십오조 사천억 원 수준으로 일본 내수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본 경제는 최근 수출보다는 내수에 의존해왔습니다. 이대로 일본의 기업 매출 감소세가 지속되고 경제를 지탱하던 내수마저 정체된다면 일본의 경제 성장률은 아이엠에프가 예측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넘어 마이너스 칠 퍼센트 이하까지 추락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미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발표한 일본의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였으며 일본 정부의 백팔 조엔 경기 부양책에도 불구하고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은 마이너스 이십일 점 칠 퍼센트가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번 사태에 대한 일본 정부의 늦장 대처가 가장 큰 요인이며 지금의 상황이 더 지속될 경우 일본 경제는 회복 불능의 수렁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